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너무 좋아갖고 한 뚜껑, 두 뚜껑 이렇게 해갖고 칙칙 뿌려주는 거예요. 살짝 되게 불타오르죠. 곰팡이 균이 잘 생기는 다육 뿌려주는데 확실히 윤기가 나고, 아니고 소주를 이렇게 살짝 뿌려줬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얼굴이 펴서 신기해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뭔가 달라졌어요. 소주를 어, 다육이한테 양보를 앞에 보면 소주가 보일 것이에요.
오늘 이렇게
그리고 오백 어, 생수통이 보이고 종이컵이 보이죠. 제가 왜 가져 나왔을까요? 근데 너무 좋아갖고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소주를 제가 다육이한테 분무기로 해서 뿌렸잖아요. 근데 어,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면 저희 집 엘 히어로가 얘가 잠에서 깰 때가 됐는데 안 깨고 있었어요. 되게 오므려져 있었던 거를 어, 물을 주고도 얘가 반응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날 소주를 먹고 얼굴을 조금 핀 게 어, 주인 눈에는 보였었어요. 그리고 얘뿐만 아니라 다른 애도, 얘도, 티엠도 얘도 오므려져 있었거든요. 분갈이 한 아이였는데 이렇게 오므려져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다음날 봤더니 얼굴이 살짝 핀 거예요. 내가 잘못 봤나 하고 제가 이제 얘를 그 전에 뿌리기 전에 영상을 찾아봤어요. 근데 긴가민가할 정도로 미세하게 차이는 있지만 확실히 입장이 벌어졌습니다. 요 아이가 물반응한 거죠. 그리고 얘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면 얘가, 얘가 뭘까요? <laughs> 얘가 아모르 파티예요. 아모르 파티인데 저희 집에 올 때 사실 얘가 비실비실 좀 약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제가 소주를 뿌리고 나서 윤기 흐르는 걸 보였어요. 윤기 돌르지. 그 이제 약간 이렇게 추위에 약한 애들 보면 어 약간 시들시들한 게 눈에 보여요. 그래갖고 아, 얘가 추위를 타서 택배를 오고 좀 그래서 좀 고생을 했구나. 좀 이게 분갈이하고 안착되는데 얘는 좀 아슬아슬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제가 한 삼 일 전에 어, 소주를 뿌렸어요. 어, 소주. 댓글에 이제 구독자님이 소주 뿌리는데 좋아요 그래갖고 소주를 뿌렸더니 사갖고 택배를 붙이고 택배를 <laughs> 붙이고 오면서 소주를 하나 사갖고 왔죠. 그래갖고 밤에 뿌렸죠. 근데 요 엘 히어로가 그 다음날 보니까 잎장이 미세하게 살짝 핀 게 보인 거예요. 어, 뭐지? 했는데 또 이제 제가 부엌 창가에다가 분갈이 한 애들을 놔뒀어요. 얘네들을. 근데 거기에 요 티엠이 어, 살짝 핀 게 보이는 거예요. 제 눈에. 그래서 영상을 찾아보니까 긴가민가하지만 얘는 뭔가 살짝 폈는데 오늘 더 살짝 폈어요. <laughs> 왜 어저께 제가 그걸 찾아보고 나서 한 번 더 뿌려줬거든요. 근데 더 많이 폈어요. 어, 신기하죠. 근데 이걸 누가 믿을까요? 얘네들이 술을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면 술에 취한 걸까요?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얘도 더 많이 폈죠.
어, 그전에는 이렇게 오므려져 있어갖고 어, 얘 왜 잠에서 안 깨지? 작년엔 되게 활짝 피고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어, 이게 쌀쌀한 날씨도 영하로 뚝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뭐지? 뭐지 하고 있었는데 소주를 뿌리고 나서 잎장이 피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 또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게 분무기 그에다가 소주를 한 다섯 뚜껑을 집어넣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 소주를 한 다섯 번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종이컵에는 한 두 컵 정도, 어, 소주로 두 뚜껑입니다. <laughs> 두 뚜껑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는 소주를 한 다섯 뚜껑 정도 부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분갈이 한 애들 같은 경우 뿌리 안착하는 데도 좋고 얘네들이 살균 소독하는 데도 좋고 다육이는 뭐 식물들도 다 그렇지만 입으로도 영양 빗물 뭐 그런 액비의 흡수율이 더 좋대요. 그래서 어, 얘네들한테, 어, 소주를 어저께 더 뿌려줬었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더 뿌려주려고 제가 원래 간엽들은 예전에 분무기로 해서 많이 뿌려줬어요. 소주는 아니고 그냥 물, 물만 뿌려줘도 식물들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 간엽 같은 경우에 입에다가 물을 많이 뿌려주라 그러잖아요. 근데 다육이도 이렇게 분갈이하고 얘네들이 뿌리를 많이 잘라갖고 오고 많이 마른 상태에 얘네도 약간 좀 탈수 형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소주를 섞은 물을 뿌렸더니 얘는 벌써 짱짱해요. <laughs> 어, 어저께 얘를 심은 게 제가 시들시들해서 얘를 빨리 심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분갈이하고 물을 주고 제가 소주를 좀 뿌려줬어요. 그때 잎장이 지금 자리 잡힌 게 보입니까? 이렇게 뒤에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어, 요 아이가 그린퀸이에요. 잎장이 짱짱하게 지금 물이 먹은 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즘에 제가 분갈이하고 발을 물을 주는 게, 어, 온도도 많이 내려갔고, 그리고, 어, 너무 추워질 때 물 주는 것보다 조금 따뜻할 때 물을 주는 게 뿌리 안착이 좀 빨라요. 그리고 온도가 지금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어, 한여름에 분갈이하고 물을 주는 거랑 지금 물을 바로 부-, 주는 거랑 매우 달라요. 그래서 분갈이는 매뉴얼대로 딱 하지 않고, 어, 요령껏 합니다. 요령껏. 그래서 딱 정해진 거는 시기별로 약간 요령껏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소주를 한번 타서 한번 뿌려볼까 합니다. 지금 윤기가 잘잘 흐르죠. 얘가 며칠 전까지는 시들시들해서 얘가 혹시 분갈이 잘못해서 빠야하는 건 아닐까 하는데 확실히 소주를 <laughs> 뿌리고 나서 윤기 흐르는 거 보세요. 그리고 얘네들이 깍지가 있는 애들은요, 뿌리면 깍지가 박멸이 된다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옆면 시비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술을 먹고 얘네들이 윤기가 반질반질 하는데 너무 독하게 타면 안 돼요. 얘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되고요. 요 소주도 좋다 그래서 너무 듬뿍듬뿍 넣으시면 어, 안 주는 건 못하니까 용량을 조금 지키시거나 아니면 조금 약하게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깍지가 생긴 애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은 약을 원래 좀 독한 약을 좀 쳐야 죽거든요. 근데 이 소주 같은 경우에도 이 종이컵으로 해서 소주 두 뚜껑, 요걸 뚜껑으로 두 번 넣고 그 이제 깍지가 생긴 애들을 뿌리면 깍지가 박멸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깍지가 생기면 한번 뿌려볼까 합니다. 아직은 깍지가 <laughs> 없어갖고 제가 보여드릴 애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깍지가 생기면 제가 한번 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걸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너무 좋아갖고. 그래서 한 뚜껑, 두 뚜껑. 지금 한 뚜껑이 약간 못되게 들어갔는데, 근데 여기다가 지금 제가 여기다 부을 거예요. 오백 밀리리터니까 원래 이렇게 해갖고 요거대로 쓰시고 오백 밀리리터 같은 경우에는 다섯 뚜껑을 놓으라 했죠. 다섯 뚜껑에서 여섯 뚜껑이에요. 근데 조금 못되게 한 다섯 뚜껑. 지금 두 개를 부었어요. 여기다 부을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두 뚜껑 부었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어, 겉핥기식으로 보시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붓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저께 진짜 긴가민가 해갖고 다시 뿌려줬거든요, 애들을. 근데 확실히 티엠이 활짝 폈어요. 제 영상 옛날 거 찾아보시면 얘가 어머, 살짝 오므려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어저께 뿌렸더니 덮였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윤기가 조금 나고 애들이 뭔가 생기가 있어요. 어, 우리가 봤을 때 진짜 피죽을 못 먹은 애들처럼 얘가 진짜 시무룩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아모르파티가 좀 원래 약한 애인가 보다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좀 많이 흔들어야 돼요. 어지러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흔들어 갖고 어, 여기다가 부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뿌려주는데 확실히 윤기가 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활짝 필 때가 됐는데 너무 오므러져 있어갖고 그때 얘를 듬뿍 준 것도 아니고 소주를 이렇게 살짝 뿌려줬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얼굴이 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활짝 피지는 않았지만 <laughs> 이렇게 요거보다 더 오므려져 있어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갖고 요렇게 지금 얼굴이 펴서 신기해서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 양진도 얘도 어저께 잎사귀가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우리가 진짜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뽑아놓으면 그 우리가 파도 오래되면 시들시들해서 죽죠. 배추 같은 것도 바로 사갖고 김치를 담그지 않으면 걔네들이 시들시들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약간 좀 그런 기미가 있는 애들이 있었어요. 얘하고 아모르하고 얘. 약간 입장이 뭔가 이렇게 처음 올 때랑 좀 다르게 해서 제가 어저께 분갈이를 얘도 빨리 데리고 와서 해줬고, 어, 양진도 그랬었는데 분갈이를 하고 물을 좀 뿌려줬어요. 어, 수, 그 소주를. 근데 확실히 입장이 뭔가 달라졌어요. 좀.
그리고 효과는 진짜 눈에 보이게 있어갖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소주를 어, 다육이한테 양보를 해보세요. 아니면 또 어, 애주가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분들 조금 남겨갖고 이거 하나 쓰, 좀 하나 사다가 되게 오래 쓸 것 같아요. 어, 하나 사다가 저도 지금 걸이대 쫙 뿌리고 어, 일거리대 뿌리고 베란다 있는 그 진열장 있는데 싹 뿌렸거든요. 그리고도 요 정도가 남았죠. 어, 한 며칠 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거리대는 제가 안 뿌렸어요, 아직. 그래서 이 거리대는 오늘 밤에 제가 뿌리는 영상을 한번 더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뿌렸더니 확실히, 그래서 분갈이하고 우리가 다육이를 물주기 좀 벌벌벌 떠시는 분들은요, 요렇게 소주를 타갖고 잎장에 분갈이 한 애들 이렇게 뿌려보세요. 어, 이렇게 바로 사실 나타나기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좋아지는 효과적으로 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소주는 절 사실 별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별기대 안 했는데 그 다음에 아침에 보니까 얘가 잎장을 살짝 <laughs> 피고 있어갖고 깜놀했습니다. 깜놀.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부엌에 가서 확인을 해봤죠. 그때 제가 이제 분갈이 한 애들도 뿌려줬거든요. 영상에 담았는데 티엠이 얘도 활짝 조금 살짝 벌어져 있는 거예요, 잎장에. 그래서 깜놀해갖고 <laughs> 어저께 한번 더 뿌려줬습니다. 용량은 꼭 지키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깍지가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어, 다육이가 사실 깍지가 생기면 그 친환경적으로 예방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갖고 매머드에다가 아주 약을 타갖고 화분채 퐁당 빠뜨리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가 이제 초보 때 깍지에 대해서 이제 많이 봤죠. 저도 깍지를 어떻게 죽이냐. 근데 친환경은 안 들고 매머드가 제일 잘 든다 그러더라고요. 그 농장이나 캠핑하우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쪽에 많이 생기죠, 벌레들이. 왜 그러냐면 다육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들이 또 많이 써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매머드 아니면 뭐 비닐 뭐 퐁퐁 같은 거는 저도 해봤는데 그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퐁퐁은. 다육이가 저도 그래갖고 많이 상해서 예전에 초보 때 해봤는데 퐁퐁은 진짜 아니고 매머드가 들긴 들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드는데 약물체에 그냥 퐁당 빠뜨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깍지는 그렇지만 응애는 그렇게 하면 다육이도 죽어요. 응애약이 너무 독하기 때문에 매머드는 괜찮다고 합니다. 근데 요 소주는 제가 일단 깍지가 없으니까 생기면 한번 뿌려보는데 깍지에 효과가 좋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일반 그냥 병충해 예방 그리고 균들 살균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 분갈이하고 살짝 뿌려주면요, 뿌리 활착에 좋고 애들이 뿌리 활착이 좀 빠른 것 같고 얼굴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축 처지고 나 힘없고 어, 오늘 내일 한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활짝 피고 윤기가 난 게 얘 아모르파티.
아, 이 뭐지? 데리고 왔는데 비실비실거려고 걱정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입장이 짱짱하고 윤기가 흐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좋은 꿀팁을 드리는데, 요 소주를 분무기 오백 밀리리터에는 한 다섯 뚜껑 넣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종이컵은 뚜껑이에요, 뚜껑. 예, 얘 뚜껑으로 두 개. 용량을 꼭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윤기가 나고 애들 뿌리 알차기가 좋고, 분갈이하고 뿌려주시면 애들이 뭔가, 어, 뿌리 알차기랑 이렇게 자리 잡는데 좀 빠른 것 같아요. 엽면시비라는 게 입에서 양분을 흡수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어, 뿌리로만 그 양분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더 흡수를, 영양분을 더 잘한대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습도가 있을 때, 어, 엽면 시비를 하면 좋다는데, 어차피 여기에다가 수분에다가 얘네 얼굴에다 쭉쭉쭉 뿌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효과가 만점이겠죠. 오늘 이렇게, 어, 소주 엽면 시비 해갖고 살짝 뿌리면 다육이가 얘네들이 취한 건지 아니면 이게 진짜 좋아서 활착이 잘 되는 건지 몰-, 몰라도 제가 봤을 때는 윤기가 일단 잘잘 흐르고 뿌리 활착이 되는 게 눈에 보이고, 비실거렸던 애가 갑자기 <laughs> 빨딱 일어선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이렇게. 안녕.
Stop.